뚜벅이의 당일치기. 오디오가 빈 부분은 제가 <laughs> 오디오를 녹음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 영상에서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육 호차인데 일 호차를 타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 호차에서부터 육 호차까지 계속 어김없이 가고 있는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. <laughs> 예쁘고 귀여운 친구들과 만났어요. 오늘 또 어김없이 달립니다. 슝슝. 내려요. 내리기 전에 거울을 보고 있답니다. 뚜벅뚜벅. <laughs> 버스 타고 은행동으로 고고싱! 대전 은행동에 있는 대전 스카이로드에 도착! 와, 우리 유튜버. 와. 밥 먹으러. 파스타와 리조또 그리고 피자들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그리고 홍대네컷에 왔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 네컷보다 여기가 더 좋아요. 왜냐면 인생 네컷보다 홍대네컷이 머리띠나 안경, 옷 등 소품이 엄청 많고 엄청 크고 분위기도 좋고 예쁘답니다. 개미진선을 안 담을 순 없지. 이제 내 머리띠를 골라볼까? 뿅! 왕리본입니다. <laughs> 사진을 찍을까요? 여기 나오실래요? 네. 여기 예쁜 거 엄청 많아요. 산책! 어, 사진을 찍어볼 거예요. 사진 찍고 카페에 수다 떨러 왔습니다요. 우리가 시킨 것들. 저는 I'm fine 케일 주스를 시켰습니다. 애들 이거 녹차 라떼인 줄 알았다고? 네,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이제 집에 가기 위해 버스 타고 기차역에 갑니다. 여기엔 나오지 않지만 아까 쇼핑도 했어요. 손 소독하기! 곧 내립니다. 이날 바빠서 오지 못했던 수빈이 다음엔 꼭 보자. <laughs> 지민이도 같이 보자고. 완전 짧은 저의 브이로그를 봐주신 여러분 감사해요. 이날 너무 짧게 놀았습니다. 또르륵.
다음번엔 더 길게 올리겠다고 약속드립니다. 올해 십이월도 마무리 다들 잘 하시고 좋은 이천이십일 년이 되시기를 바랄게요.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모두 모두 안녕! 끝났어요. 끝!